힐링 여행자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21일 월요일, 지금 시간이 오후 1시입니다. 여러분들 댓글과 함께합니다. 코덱스 미국 나스닥 TR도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설명 다 했거든요. 못 보셨나 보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만 언급하시니까 코덱스 미국 나스닥 TR처럼 뒤에 TR 붙으면 배당 재투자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입니다. 오늘도 좋은 영상 감사드립니다 하셨어요. 제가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다른 종목들은 이제 시작한 지 2달, 8달, 작년 8월에 시작했어요. 또 올 4월에 시작했어요. 1년도 안 된 몇 달밖에 안 되는 것들이니까 수익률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근데 마침 딱 하나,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은 10년이 넘어갔어요. 그러니 3달, 4달 모자르는 11년째예요. 그리고 10,000원에서 지금 72,000원 아닙니까? 그러니 미국에 있는 S&P 500과 또 QQQ, 또 미국의 나스닥 100에 비교를 해서 수익률 설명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이 마찬가지로 몇 달밖에 안 됐으면 설명을 못 드리죠. 비교 설명을. 그런데 마침 10년이 넘어갔기 때문에 비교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 딱 하나예요. 그래서 비교를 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또 코덱스 미국 나스닥 TR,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TR, 또 코덱스 미국 S&P 500 TR, 이것도 4월 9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그날 타이거, 필라델피아 반도체 미국 나스닥, 또 타이거, 또 미국 tech top 10 이와 같이 같은 4월 9일 날 새로 상장을 했습니다. TR, total return이에요. 기업의 배당 이자를 재투자 운용을 해서 복리 효과를 올려서 얻는 총 수익을 말하는 것입니다. 해당 종목의 배당금을 받을 때마다 바로 재투자했을 시에 얻을 수 있는 수익, 바로 복리 효과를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분의 댓글 보면 밑에 다음 달 선생님의 KBS 뉴스 출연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셨어요. 그렇지 않아도 오늘 확정됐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7월 6일 날 화요일 저녁 6시 KBS2 뉴스입니다. 생방송이에요. 여러분들 만약에 TV에 녹화 방송도 그렇겠지만 생방송 나간다 그러면 정말 많이들 떨리실 거예요. 그렇죠? 얼마나 떨리겠어요. 전 국민이 보는 그 녹화 방송도 아니고 생방송인데 말 한 번 잘못하면 전 수천만 국민이 다 보는 건데. 근데 저는 하나도 안 떨려요. <laughs> 먼저 번에는 9분 30초짜리였는데 오늘은 15분에서 20분이라고 말씀하시더군요. 그러니 앵커와 저와 단 둘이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난번 6개월 전에 출연했던 것보다는 약 2배 가까운 시간이에요. 그러면 아무래도 제가 말할 수 있는 시간이 한 10몇 분 될 거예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힐링 여행자 이 유튜브 통해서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하고 말씀드렸던 이런 내용들이 적어도 3, 40분은 돼야 제가 포인트만 알차게 모아서 전달을 할 텐데 많이 짧은 시간이지만 투기가 아닌 투자의 중요성을 제가 강조해서 포인트를 짧은 시간에 전 국민에게 제가 전달할 생각입니다. 그러니 제가 그 전에 며칠 전에 올라갈 것입니다. 올라가면 오랜만에 화면에 영상에 제 얼굴 보이고 많은 분들께 새로이 또 인사를 하겠습니다. 선생님 영상을 보면서 공부하는 완전 초보자로서 작년 11월부터 생애 처음으로 주식 매수를 걸음마하고 있습니다. 국내 개별 종목 5개, 미국 ETF 1개 궁금해서 많이 찾아봤는데 답이 없어 선생님께 어려운 질문을 올립니다. SPY, SPDR, S&P 500이에요. 지금 424달러. 국내 상장된 타이거 420달러면 50만원 가까이 되죠. 국내 상장된 타이거 S&P 500 12,000원. 이것의 가격차가 이렇게 큰 이유가 뭘까요? 하셨어요. 가격 차이요? SPY 이거는 1993년에 시작했어요. 그러면 몇 년 됐죠? 28년째예요. 그러니 적은 금액으로 시작해서 28년 됐으니까 이렇게 불어난 것이죠. 국내 상장된 타이거 S&P 500 작년 8월에 시작했어요. 10,000원에. 그런데 1년도 안 됐는데 12,000원? 벌써 20% 수익이 올랐네요. 여러분들 수익을 기대 수익 너무 높게 잡지 말라고 말씀드리죠. 연 10%, 12% 그러면 12%면 한 달에 1%예요. 12% 거기에도 충분히 만족하셔도 됩니다. 30%, 40% 수익이 많으면 당연히 좋죠. 그런데 너무 기대 수익률 높게 잡지 마시고 월 1% 여러분들 한 달 동안에 주식 오르내리는 거 보세요. 그래서 결과가 한 달에 겨우 1% 올랐어요. 6개월 되면 6% 올라요. 1년 되면 12% 올라요. 근데 그것이 오래 가져갈수록 복리 효과로 인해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요. 그게 돈의 힘이에요. 그래서 가격 차이 나는 거, 그거는 여러분들이 어떤 거든지 가격 차이는 볼 필요 없어요. 패시브 ETF, 예를 들어서 S&P 500 이 지수를 따라가는 ETF다. 나스닥 100을 따라가는 ETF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SOX를 따라가는 ETF다. 그러면 가격이 얼마이든 간에 수익률은 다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얼마 전에도 몇 번이나 설명드렸어요. VTI, VOO, SPY 다 S&P 500 추종하는 ETF예요. 5년, 10년을 보면 그래프 보세요. 완전히 겹쳐서 올라가요. 다 똑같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가격이 차이 나는 이유는 늦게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어떤 걸 하셔도 괜찮습니다. 또 오늘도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지난 영상들을 시간 날 때마다 꾸준히 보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10년 수익률을 볼 때 미국 ETF QQQ가 거의 500%로 가장 높은데 500%면 6배예요. 10년에 6배입니다. 엄청난 수익이에요. 10년에 6배면 여러분들 이 부동산 아파트값 얼마나 많이 올랐어요. 그러면 5억짜리가 6배예요. 5억짜리가 30억 됐다는 얘기예요. 10년 전에 아파트 5억짜리가 지금 30억 됐어요? 아니에요. 10년 전에 5억짜리 아파트가요, 지금 10몇억 됐어요. 10억이면 2배죠. 15억이면 3배예요. 그러니 이 주가 수익률은 부동산보다 훨씬 높아요. 그런데 장단점이 다 있죠. 부동산은 흔들리질 않잖아요. 그런데 이 주식은 이 등락이 심하잖아요. 그러니 마음고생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 하나가 문제지만 결과적으로 장기적으로 보면요, 부동산보다 주식이 주가가 더 많이 오릅니다. 또 세금도 없잖아요. 부동산은 처음에 취득세 내죠. 또 가지고 있으면 보유세, 재산세, 또 종합소득세 뭐 이런 보유세 냅니다. 또 팔 때도 양도세. 주식도 팔게 되면 양도세 나가요. 취득세, 보유세는 없지만. 근데 양도세가 부동산에 비하면 반도 안 돼요. 여러모로 주식이 훨씬 유리하고 깨끗합니다. 부동산은 뭐 힘든 거 말씀드렸죠. 세입자 받아야 되죠. 또 계약기간 끝나면 또 재계약해야 되죠. 더군다나 유지, 보수, 수선, 관리를 또 해야 되죠. 또 세입자와 또 집주인 간에 이러한 요즘 뭐 임대차 보호법으로 인해서 서로 이 문제 생기는 것이 상당히 많습니다. 정말 복잡하고 피곤합니다. 주식은요, 깨끗해요. 내가 이 좋은 사업에 투자하고 있는 것인데. 그럼 미국 주식 꼭 안 사도 이 지수를 따라가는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을 사도 된다는 말씀이죠. 결과적으로 QQQ와 미국 나스닥 100의 수익률은 같을 거라는 말씀으로 이해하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또 힐링 선생님 말씀 듣고 이전에 잘못된 방식을 고치니 수익이 나네요. 지금까지 잘못된 지식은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라 라는 소리를 신봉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개인이 언젠가 무릎인지 언젠가 어깨인지 분석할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소리를 믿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언제가 무릎이고 언제가 어깨인지 아세요? 전문가도 몰라요. 세계 1등 주식부자 워런 버핏도 몰라요. 그분이 세계 1등 주식부자가 된 이유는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았기 때문에 세계 1등 주식부자 됐습니까? 아니에요. 그분이 하시는 말씀 항상 있잖아요. 10년을 보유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면 단 10분도 보유하지 마라 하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분은 좋은 우량주를 안 팔고 장기적으로 가져간 거예요. 그게 정상적인 투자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수익률이 복리의 효과로 인해서 극대화된 것입니다. 그분의 지금 100조 되는 그 수익, 이 재산이 이 사람이 지금 90이 넘었습니다. 우리나라 나이로 92세인가 합니다. 30년생이니까. 30년생이면 맞아요. 92세예요. 이분이 만약에 60대에 돌아가셨다 그러면 그 정도 재산이 안 됐어요. 그분 재산의 90%가요. 65세 이후에 불어난 것입니다. 그러니 오래 갖고 있으니까 더구나 장수하고 있으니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서 100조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요? 말은 좋지. 그걸 알면 주식시장 너무너무 쉽죠. 누구든지 다 돈 벌죠. 팔았다가 좀 싸지면 또 샀다가 또 비싸지면 또 팔고 그래서 100만 원 벌었어요. 또 싸지면 또 샀다가 또 비싸면 팔아요. 또 100만 원 벌었어요. 그렇게 해서 차곡차곡 쌓여요. 어휴, 그러면 돈 벌죠. 너무너무 쉽죠, 주식. 그런데 주식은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좋은 주식을 1년, 3년, 5년, 10년 수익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가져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수익을 올리는 거예요. 마지막 한 번, 너무 안타까운 내용이에요. 스승님 말씀을, 스승까지는 없죠. 여러분들의 동반자입니다. 인생의 동반자. 돈 만들어내는 기계를 만들어내는 동반자입니다. 기계를 같이 만들어내는 협업자예요. 말씀을 잠시 잊고 지난주에 단기매매 레버리지로 며칠 만에 1년 수익에 맞먹는 엄청난 손실을 입었습니다. 같이 가는 종목은 전부 수익인데 말입니다. 다시 마음을 다잡고 절대 이제는 단기 매매는 눈 돌리지 않겠습니다. 돈도 돈이지만 인생이 피폐해지네요.
이제 정말 동반자님 말씀만 추종하고 명심하겠습니다. 뭐 추종까지는 아니고 함께 제가 안전하게 갈 수 있는 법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위험하게 가는 길을 말씀드리겠습니까? 절대 아니죠. 따끔한 회초리는 아니더라도 뜨끔한 꾸지람 해주십시오. 맴매, 맴매. 이런 경험 실수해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100만 원, 1000만 원 투자하고 계시죠? 단타 하고 싶으면, 레버리지 하고 싶으면 10%, 2%, 20% 그 한도 내에서 직접 여러분들이 한번 실행해 보세요. 그래서 단타를 쳐서 수입을 올리면 좋죠. 근데 그것이요, 처음에는 올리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 착각이에요. 나는 남들보다 총명해. 나는 똑똑해. 나는 이 감이 촉이 있어. 남들보다. 그렇기 때문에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생각들 해요. 주식시장은요, 아무리 공부를 하고 아무리 경제학자고 아무리 똑똑을 해도요, 주식시장의 등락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은 누구도 못 맞춰요. 아무리 전문가라도. 그러니 여러분들이 절대 그런 위험한 모험하지 마세요. 이 댓글 올리신 분, 제가 이분 이름 알아요. 이분 오래전부터 계속 댓글을 달면서 저와 함께 했던 분이셨어요. 그런데 레버리지로 이렇게 단기간에 큰 손실을 입었더니 마음이 좀 그렇습니다. 앞으로는 직접 경험을 해보셨으니까 절대 그러지 마시고 약간의 수익도 좋아요. 적은 수익을 좋으니까 꾸준하게 안전하게. 또 우리가 나이가 있잖아요. 중장년층이기 때문에 이런 실수 실패를 하게 되면 되돌릴 수가 없어요. 시간이 촉박해요. 돈을 만들어내는 기계가 정지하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지금 은퇴하신 분들은 돈 만드는 기계가 벌써 정지한 상태 아닙니까? 그렇죠? 근로소득 끝났잖아요. 또 지금 실행 중인 분들, 근로소득인 분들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투자를 하다가 실수를 하게 되면 결코 되돌릴 시간이 모자랍니다. 젊은 사람이 그렇다면 앞으로도 20년 이상 시간이 있겠지만 중장년층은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안전하게 투자하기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 생활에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